우리 사회와 국민들을 위해서 어떻게 봉사할지.
정치적 야망을 드러낸 이후에 전광석화처럼 이 사건이 진행되고 있다.
자숙하셨으면 좋지 않을까. 좀 더 점잖고 냉정하면 좋지 않겠는가.
오히려 추미애 장관이 흑화됐다. 윤석열 총장은 이 편도 저 편도 아니다. 그런데 지금은 정치인이라고 몰아붙입니다.
자, 이제 정리해 주시죠.
네, 제가
결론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지금 현 정부의 모든 것을 반대만 하는 그런 정당은 아니다. 봤을 때는 굉장히 어떤 합리적인 자기 어떤 선을 가지고 하고 있다는 말씀드리고 싶고, 대통령이 뒷배를 가지고 있다고 팔 수밖에 없는 기잖아요. 그런 차원 오히려 추미애 장관이 흑화됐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윤석열 검찰총장이 예전에 박근혜 정부라든지 기타 그때 보면은 옛날 박근혜 정부 때 국정원 댓글 사건 수사해가지고 다른 데 가셨다 오셨잖아요. 그 다음에 박근혜의 최순실 사건이라든지 또 이 정부의 과거 정부의 여러 가지 적폐 사건이라든지 또 MB의 다스 사건이라든지 이런 걸 해서 두 대통령도 상당히 그게 연관돼 있습니다. 구속된 것이. 그래서 우리 야당 쪽에서는 굉장히 여당 편이다 이렇게 이제 보고 있고요. 그런데 뭐 그게 끝나고 검찰총장으로 갈 때 지금 여당에서는 정말 검찰총장감이다, 이런 인물 없다, 이렇게 굉장히 극찬했습니다. 그리고 검찰총장 되고 나서 이분이 예를 들어서 조국 장관에 대해서 좀 엄정한 수사를 하니까 이것 봐라. 그 다음에 유재수 감찰 사건을 또 수사하고 나니까 상당히 더 되고, 그 다음에 울산시장 사건을 수사하고 나니까 이게는 완전히 분위기가 바뀌면서 최근에 라임 옵티머스 사건이라든지 또 뭐 월성 1호기 사건이라든지 이런 관련이 되다 보니까 이것이 완전히 우리를 이 수사의 칼날이 우리 쪽으로 온다 이렇게 해서 지금 뭐 여권이라든지 또 추미애 장관이라든지 모든 사람이 공격을 하는 것 같습니다.
예, 20초 남았습니다.
그게 곁들여서 추미애 장관은 지금 70년 헌정사에 한 번도 제대로 행사하지 않았던 수사지휘권을 두 번이나 박탈했습니다. 채널A 건.
예.
채널A 건은 한동훈 지검장이 전혀 그게 아닌데 관련됐다는 거.
자, 이제
그 다음에 그 라임 자산운용 관련해서는 뭐 범죄자 이야기를 듣고 처가가 관련됐다는 거.
예, 거기까지요.
전혀 이상한 걸로 가요 하다 보니까 오히려 이것이 상당히 국민들한테 뭔가를 일으키고 있다. 얼마나 그랬으면 여당에서 그 정성호 의원이 정도껏 하라 그러고 또 박범계 의원도 정말 공감대를 얻기 부족한 상황이라 그러고, 검사란 것은 윤석열 검찰총장도 마치고 정말 제대로 된 검사라는 것은 칼날위에 서 있는 검객입니다.
예. 자, 예.
불공정하고 나쁘고 이런 사람을 자르는 것이죠. 재단하는 것이죠. 그걸 나쁘다 볼 수는 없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윤석열 총장이 예전에 우리 박근혜 정부가 했던 이런 때는 여당을 쳤고, 지금은 또 다른 여당의 상당수 이런 재단을 하는 이 대에 대해서는 전혀 나쁘다 평가할 수는 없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국정농단이나 사법농단이나 이런 것이 언론이 제기되고 국민이 대부분 다 그렇게 제기되는 겁니다. 제기돼서 그게 고발이 되면 그걸 가지고 검찰이 재단을 하는 거죠. 그런 관점에서 뭐 특별히 이야기할 건 없고요, 이 사람에 대해서. 그다음에 뭐 전 정부의 뭐 4대강이라든지 사법농단 이런 관련해서 제대로 봐줬다. 봐준 거 하나도 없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윤석열 총장은 이 편도 저 편도 아니다. 전체적인 칼라를 위해서 어느 것이 더 공정한지 어느 것이 더 그한지 거기에 따라서 판단할 뿐이다.
아니,
그러다 보니까 국민들 편에서는 상당히 정의나 공정 편에서 괜찮은 사람이다 평가받으니까 이번에 대선 여론조사에서 한길리서치인가 대선 여론조사에서 뭐 24.7%로 1등이 나온 것이죠.
예.
윤석열 총장에 대해서 지금 검찰총장이 된 게 작년 7월 달에 됐습니다. 그래서 1년 조금 넘었습니다.
예.
내년 6월까지입니다. 그래서 내년 6월까지도 못 기다려서 지금 정치권이고 여권이 막 흔들기를 지금 합니다. 그런 차원에서 그 임기를 어느 정도 보장했으면 좋겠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또 국민의 여론이라든지 이런 것도 보면 58대 33 굉장히 차이가 있습니다. 그걸 그대로 보장하라. 문화일보에서 나온 여론조사인데.
임기 보장에 관련된 예.
예. 그렇게 하고 있고요. 방금 저 두 번째 말씀 중에 국민의힘이 뭐 만들어주고 있다. 실제 국민의힘이 만들어주는 게 아니고 여당하고 추미애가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법사위 안에 의원들이 만들어주고 계십니다.
예, 많이 흔들어 제끼고 여러 가지 윤석열 총장이 문제가 있다고 하고 또 상당히 그 뭐 두 번이나 수사지휘권을 박탈하고 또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이 오히려 어떤 정치적 장을 더 크게 만들어주고 있다.
네.
그래서 대선의 어떤 여론조사도 더 크게 나타나고 있다. 이런 말씀을 우선 드리고 싶고요. 헌법 70년사에서 두 번이나 수사지휘권을 배정해서 말도 안 되는 수사지휘권을 배정한 거기에다 플러스해서 얼마나 그 하면 특활비까지 그걸 합니까? 특활비 본인이 더 많이 썼어요. 장관이. 근데 장관 거는 공개를 하지 않아요.
자, 추미애 검찰 장악 무리수 광인 정치 통했나?
지금 여권과 추미애 장관의 여러 가지 이제 광인 정치 또 흔들기 이런 것 때문에 오히려 윤석열 총장을 더 부각시키고 있다. 저는 결론을 그렇게 내면서요.
네.
우선 가장 뭐 앞에도 이야기가 나왔지만은 지금 70년 헌정사에 수사지휘권을 두 번이나 이렇게 박탈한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도 예를 들어서 검언유착이라든지 라임자산운용 관련해서 정말 말도 안 되는 이유를 했기 때문에 국민들이 지금 보고 있다. 그런 차원에서 상당히 오히려 그 윤석열을 띄우고 있다. 하도 그랬으니까 윤석열 총장이 그 국감에서 총장은 장관의 부하가 아니다. 또 수사지휘권은 위법하다. 또 중범죄자의 말만 믿고 총장의 지휘권을 박탈하는 것은 비상식적이다. 이런 말까지 했지 않겠습니까?
네.
그게 곁들여서 검사들, 젊은 검사들은 다 압니다. 그 조직에 있어 보면 누가 장관이 옳은지 검찰총장이 옳은지 다 압니다. 230명의 검사들이 지금 우리 검찰이 여러 가지 어떤 그 인사권 또 지휘권, 감찰권이 상당히 문제가 있고 중립성에 문제가 있다. 이렇게 해서 들고 일어난 거 아닙니까? 오죽하면 천정배 뭐 제 첫 번째 수사지휘권을 행사한 천정배 전 장관의 사의까지 나섰겠습니까? 또 국민의 여론도 윤석열 총장이 잘했다는 게 훨씬 많습니다. 참고로 우리 당이라든지 일부 그 어떤 매스컴에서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추미애 장관은 여당의 엑스맨이다. 예를 들어서 김경수 드루킹 사건, 추미애 장관이 고발 안 했으면 그거 드러나지도 않았습니다. 그 오히려 여건이 또 굉장히 곤혹스러웠죠. 이번에 윤석열 마찬가지다. 저희들은 이런 말을 하고 싶습니다.
예, 20초 남았습니다.
지금처럼 차라리 그대로 쭉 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공수처 관련해서는 저희들도 처음에는 많이 반대했습니다. 청와대 특별감찰관이라든지 다른 제도를 더 활용할 수 있는데 왜 안 하느냐. 이제는 저희들은 공수처에 대한 부분을 진짜 중립적인 인사라면 저희들이 반대하지 않겠다. 저희들이 그 두 명 추천했잖아요. 공수처 위원. 지금 공수처장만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겁니다. 누구를 할 것이냐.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저희들이 그렇게 완전히 뭐 100% 반대하는 건 아니다.
네.
좀 더 중립적인 인사가 제대로 된다면 저희들도 그렇게 할 필요까지는 없겠다 해서 내부적인 컨센서스가 형성돼 가고 있는 중이고요. 검경 수사권 조정 저희들도 완전히 반대한 적 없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지금 현 정부의 모든 것을 반대만 하는 그런 정당은 아니다.
예. 예.
서로 충분히 가능하고 국민들이 원하고 하는 거는 저희들도 100% 협력할 수 있다.
예.
저쪽 사람이다.
예.
뭐 이렇게 이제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고, 또 일부에서는 중립적인 사람 아니냐, 그래도 우리 쪽에 약간 그한 사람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도 있습니다.
네.
우리 쪽에서 이제 굉장히 그 비판적인 사람들은 박근혜 전 정부의 국정원 관련 또 MB 다스 관련 두 분을 다 하고 또 적폐 전 정부의 적폐 관련 뭐 이런 관련해서 모조리 우리 쪽을 상당히 그 어렵게, 특히 중앙지검 있을 때 어렵게 했고 그 이전에도 어렵게 했기 때문에 상당히 우리 쪽 사람이 아니다 이렇게 이제 보고 있고, 최근에 와서는 또 여권에 대한 부분을 상당히 많은 부분을 다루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누그러져 있다. 이래서 지금 입장에서는 상당히 중립적인 인사다, 이것이 제일 많습니다. 그리고 제 같은 경우는 칼날위에 있는 검객이다.
예.
그 칼은 어디로 쓸 줄 모른다. 우리도 희생자가 될 수 있고 여권도 희생자가 될 수 있다.
네.
저는 윤석열 총장에 대해서 제가 뭐 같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그 비호할 생각은 없습니다. 다만 윤석열 총장도 수신제가 굉장히 나이 들어서 이제 결혼했지 않습니까? 뭐 그런 측면에서 자기가 관리하지 못했던 부분도 많이 있다는 그런 차원이고, 공정하지 못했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어떤 합리적인 자기 어떤 선을 가지고 하고 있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조국 장관에 대해서 이야기만 하면은 지금 여권에서 난리를 났어요. 난리가 나요. 지금 여러 세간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윤석열 총장이 조국 전 장관을 엄정하게 수사를 하니까 뭔가 권력의 내관을 건드렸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네.
이 말이 무슨이냐면은 문재인 대통령의 다음 차기를 조국으로 했는데 조국을 건드렸기 때문에 이 지금 여권에서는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이다, 이런 세간의 이야기입니다.
세간의 말씀이시군요. <laughs> 예.
이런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기 때문에 하여튼 어느 한 인물 평을 평할 때는 양자를 잘 보고 좀 중간자적인 입장에서 평해줬으면, 문재인 대통령이 여러 가지 어떤 사실을 방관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네.
이 정도 된다면은 사실 대통령이 나서서 어느 정도 가르기를 해야 되거든요.
음.
지금 현재 청와대나 민주당은 검찰 장악이 목적입니다. 검찰 길들이기가 목적입니다. 그래서 검찰 개혁도 하고 공수처도 설치하고 또 추미애 장관이 상당히 그 거친 언행이라든지 안하무인식 태도라든지 여러 가지 어떤 직권남용 이런 거 해도 강인 정치를 해도 그대로 보고 있습니다. 지난 9월 달에 청와대에서 국정원 검찰 경찰 회의할 때 추미애 장관을 추켜 세웠잖아요. 그리고 같이 들어왔잖아요. 이런 거는 대통령이 뒷배를 가지고 있다고 팔 수밖에 없는 기잖아요. 그런 차원에서 정말 대통령은 국가 수반입니다. 또 국가의 최종 결정권자입니다. 정말 뭔가 문제가 있을 때는 그것을 책임지고 뭔가 결정을 해줘야 된다. 우리 대통령이 결정을 못하는 게 굉장히 많아요. 방관하는 게.